여기 신발 벗는데요?
응.
우와. 아니, 그건 아니고. 안녕하세요. 제가 뭐 영상 촬영할 게 있는데 촬영해도 될까요? 먹는 것만. 네. 감사합니다.
특별히 올 때까지 기다려야 돼?
아니?
아니?
아니야?
왜 기다려?
걔가 누구야?
선결제야?
그냥 먹어.
선결제야?
면은 그냥 네가 먹고 싶은 거 다 담아.
얘 뭐야?
그 버섯.
중국 당면은 많이 넣어야 맛있다는데? 한 요만큼 먹어볼게요. 면 중에 뭐가 제일 맛있어?
나는 개인적으로 당면을 좋아해.
옥수수면인가?
어, 초점이 안 맞아. 응, 됐다.
Coming, coming, coming.
아, 예.
그리고 청경채 많이 넣으면 맛있어.
오케이.
근데
감자도 안 넣어 먹으면 호구라 그랬어. 이거 맛있다며.
아우!
4개?
이거 진짜 존나 맛있어. 뭉쳐놓은 맛.
맛이구나.
그거 뭉쳐놓은 맛.
하나 먹을래. 연근도 넣어보겠습니다. 한 요만큼?
어.
볼게요.
너 그게 얼마야?
어?
7,000원 정도 나오나?
8,000원 정도 나오네? 아니야, 8,000원 정도면 괜찮을 것 같은데? 우리밖에 없어. 근데 좀 개이득이긴 해. 어, 여기 중국어로도 있네 다. 여기 닭발 편육 아니야? 닭발 편육 나 진짜 좋아하는데? 어, 여기 완전 시원해. 직방이야, 에어컨.
에이.
여자친구 구한다고 공포 좀 해봐.
외국에 이미 있는데 뭐.
어머?
뭐뭐?
맞다 맞다. 내가 또 그것을 까먹고 있었지. 제가 여기 온 이유는 마라탕을 먹어보려고 하는데 여기 소문이 마라탕집이 되게 맛 좋다고 맛깔 뽕지다 해서 여기를 왔어요. 그래서 마라탕 첫 입문 먹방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너도 처음이잖아요.
예.
어때요?
너무 설레요.
그래, 귀엽다. 초코우유 뭐야?
뭔데?
<gasps> 와.
어머. 일났다 일났다 일났다.
사장님! 손님 오셨어요. 나올 때까지 기다려봅시다.
안 했어.
짜잔! 제 거가 나왔어요.
아, 너무 좋아, 이런 거.
국물 떠 드셔봐. 아, 뜨거워다.
그걸 노린 거야.
아, 왜 얼굴을 꼭 그렇게 하고 먹어야 돼?
제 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금방 뿌니까 빨리 중국 당면부터 드세요.
한번 섞어 먹어볼게. 국물.
아, 근데 냄새 좋다. 향이 좋아.
괜찮아?
어.
그러면은 이향 괜찮으면은 맛있겠는데?
합격이야. 응. 어머나, 어머나.
뭐야? 마라탕 먹으러 갔니? 앵간해.
음.
뭔가 부대찌개랑 김치찌개랑 된장찌개 섞어놓은 맛?
못생긴 술.
아, 근데 엄청. 근데 처음인 애들은 그렇긴 하겠다.
아, 더워. 고생했다.
저요.
네.
감사합니다.
괜찮습니까, 현주씨?
아, 사진 안 찍었네.
괜찮다.
응, 맛있지?
오, 야, 맛있다.
어찌어찌 일을 안 해, 스피나.
아야.
나? CT 하면서 쳐다못 봤는데 11시인 거야.
11시, 1시, 1시.
소시지도 한 방.
아, 시원해. 에어컨 직방이네. 기분 좋다. 아, 밖에 졸라 더워.
응.
어머, 잘못 선택했을까?
그랬을 수도 있고, 뭐, 인생이 뭐, 뜻대로 되네.
궁금했거든요.
즐겨야지.
이거 맛있다.
너무 새로 만나.
아, 나 이거 못 먹으면 어떡하냐? 나랑 안 맞나봐. 내가 진짜 향신료 싫어하거든.
대부분 아니야?
아, 그래?
다 좋아하던데?
저희는 맛있어요.
맞아요. 박현지 씨의 개인의 의견입니다.
이거 맛있어.
아니야, 너네 다 잡숴요.
나이스, 나이스.
노다지다.
햄 킬러.
<laughs> 젓가락 맛이. 거덜나는 내 마라탕.
아니, 나도 좀.
이거 개인전이야.
아, 개인전이야?
8,000원 공중분해된다.
어? 이 옥수수면 2년
아니.
잡히는 게 없어.
Special is mine.
Come that's mine.
와, 이 새끼 존나 많이 담았어.
아, 이 새끼 그냥
씨발 지가 먼저.
존나.
와, 저는 이제 마라탕 완뽕했어요. 미안합니다, 여러분들. 혀가 L이다. I'm loser. 나도 그냥 5,000원치 말걸.
가만히 있으면 느껴진다. 아.
마라탕 먹은 거.
나 왜 다 먹을래? 응? 아니, 다 먹게. 마라탕 신입에겐 마라탕이란?
마라탕이란 처음 먹었을 땐 맛있어서 놀랬고 중간 먹다가는 질려서 놀랬어.
인생 경험했다 치지 뭐. 와, 마치 태양 같아요. 썩어 문드러진 태양. 아저씨, 남의 거 먹으니까 좋아요?
저기요.
나무 못 먹고 이렇게 가만히 있는데 조건 아까 씨발 냄새 나요. <laughs> 울고 싶다. 울고 싶다. 뭘 봐요?
아.
이렇게 해서
오늘 근데 나 돈이 없어서 내줄 수 있으면 가고 안
완탕 아닌 완탕을 했고요. 애들은 잘 먹었네요. 저는 못 먹었고요. 앞으로 마라를 정복할 수 있는 날이 오길 빌어요.
loser.
아시겠죠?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기대하고 들어오셨을 텐데 그 기대에 미쳐드리지 못해서 죄송합니다. 전 어쩔 수 없는 마라 맵찔인가 봐요. 다음 더 재밌는 영상에서 만나요. 하나, 둘, 셋! 슈슈!